안녕하세요. 정도한격투기티비의 정도한입니다. 오늘은 마스크 누나랑 같이 주짓수 입문자가 배우면 좋은 동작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새우빼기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두 다리를 쭉 뻗어놓은 상태에서 오른 다리를 먼저 세워주고요. 어, 두 손은 자기 발등을 터치한다고 생각하고 앞으로 쭉 뻗어줄 거예요. 그리고 엉덩이는 뒤로 쭉 뺄 겁니다. 네, 이렇게 다시 정면으로 돌아오고, 자, 이번에는 반대쪽 다리를 세워주고 마찬가지로 발등 있는 쪽으로 쭉 뻗어줍니다. 네, 이때 이 엉덩이가 최대한 이렇게 빠져주고 이 새우 모양, 이 형태가 나와야 됩니다. 이 동작은 정말 이 주짓수에서 기초 동작인데요. 뭐 특히 가드 패스를 방어한다거나 아니면은 내가 탈출하려고 공간을 만들 때 많이 사용합니다. 뭐 이렇게 사이드로 눌려 있을 때 브릿지를 해주고 엉덩이를 빼고, 네, 이렇게 무릎을 넣고 다시 가드로 돌아온 동작, 이런 동작에서 많이 쓰이고요. 파트너랑 연습할 때는 이렇게 배 위에 이렇게 다리를 놔주시면은 두 손으로 다리를 막고, 네, 엉덩이를 빼면서 뒤로 갑니다. 이렇게. 그러면은 위에 있는 사람은 다시 앞으로 전진, 다시 반대쪽 다리를 막고 엉덩이를 빼고. 자, 새우빼기 동작을 하고 나서 turtle 포지션으로 엎드리는 동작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새우빼기를 먼저 하고요. 네, 이 위에 있는 쪽 다리가 뒤로 한번 빠져주고, 자, 그러나서 이 다리 밑으로 이 반대쪽 다리가 통과합니다. 네, 이때 바닥에 엎드려주고요. 무릎 꿇면서 turtle 포지션 만들어주고, 자, 이 동작 같은 경우는 특히 무거운 사람이랑 할 때 무거운 사람이 열심히 막 눌러요. 엉덩이를 빼서 새우빼기를 하고, 자, 여기서 보통은 이 다리가 이렇게 밀어내면서 가드로 돌아온다거나 밑에 다리가 들어가서 네, 리커버리를 하는데 이마저도 너무 힘들어요. 너무 세갖고. 자, 이럴 경우에 위에 다리가 뒤로 한번 가지고 아까처럼 다리를 뒤로 빼주고, 네, 바닥에 납작 엎드리고 나서 turtle로 바꾼 뒤에 다시 기회가 생겼을 때 가드 포지션으로 전환할 때 많이 쓰입니다. 음. 자, 이번 동작은 어깨 브릿지라는 동작입니다. 자, 두 다리를 엉덩이 가까이 최대한 붙여주고요. 반대쪽 방향으로 손을 높게 뻗으면서 엉덩이를 들어줍니다. 네, 이렇게. 다시 반대쪽 높게, 다시 반대쪽 높게.
어깨 브리지 동작도 정말 중요한 동작인데요. 힘센 사람이 어, 사이드에서 꽉 누를 때 대각선 쪽으로 브릿지를 한번 해주고 위에 사람이 누를 때 반대쪽으로 브릿지 해줍니다. 자, 그리고 마운트 포지션을 뺏겼을 때도 탈출할 때 많이 씁니다. 자, 다리로 당겨줘서 손을 짚게 만들고 나서 두 팔로 제 팔을 잡고 이쪽으로 브릿지. 자, 이번 동작은 롤링 동작입니다. 두 다리를 머리 뒤로 넘겨주고요. 자, 여기서 머리를 옆으로 빼주고 그대로 다시 가드로 돌아옵니다. 자, 이 동작이 엄청 중요한 이유가 있는데요. 바로 목 부상에서 벗어날 수 있는 동작이라서 그렇습니다. 자, 스파링 하다 보면 이런 포지션이 많이 나옵니다. 상대가 이렇게 특히 힘센 사람이 이렇게 눌러놨을 때, 자, 이 상태에서 압박을 당하면 목에 큰 부상을 입을 수 있는데요. 자, 이때 머리를 빼주고 네, 다시 가드로 회복해줍니다. 네, 이렇게. 이 동작도 롤링 동작인데요. 두 손으로 허벅지를 잡아주고 어깨 방향으로 누워줍니다. 네, 이때 몸은 최대한 이렇게 접어주고 반대쪽 다리로 지탱을 해주고요. 그 다음에 인버티드 포지션을 만들어줍니다. 네, 여기까지 와서 이쪽 어깨에서 이쪽 어깨로 이동하면서 다시 네, 가드로 돌아줍니다. 이렇게. 이 동작을 혼자서 하기 힘들다면 벽을 이용해서 연습할 수도 있습니다. 자, 벽 앞에 앉아주고 똑같이 옆으로 돌아서 어깨로 이렇게 어깨로 지탱을 하고 인버티드 동작을 만들고요. 이 다리로 옆으로 옆으로 밀어주면서 반대쪽으로 그대로 돌아주면 됩니다. 자, 파트너랑 연습할 때는 이 파트너가 이렇게 서주시고요. 이 다리를 이 옆에 놔주고 이 손을 다리 안쪽에 넣어서 이 발목에 이렇게 교차를 해줍니다. 여기서 이쪽 어깨에서 이쪽 어깨로 돌면서 뒤집어줍니다. 네, 이렇게 뒤집어주고 나서 반대로 이 다리를 빼면서 다시 옆으로 어, 돌아주면서 가드를 만들어주고요. 이 상태에서 이 옆으로 네, 이렇게 돌아주는 연습을 하면 됩니다. 이 동작은 테크니컬 스탠드업 동작입니다. 네, 이렇게 뒤로 넘어진 상황에서 상대가 공격을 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앉아주면서 얼굴을 막아주고 자, 이 팔꿈치를 이렇게 만들어주고요. 손을 뻗어서 얼굴을 막아주고, 자, 그러고 나서 손을 다 일자로 펴주고요. 자, 여기서 엉덩이를 들어주고요. 자, 이 다리를 이용해서 상대 무릎이나 어, 배를 찰 수 있으면 배를 차주고 이 다리를 뒤로 빼줍니다. 이렇게. 자, 그러고 나서 일어나면서 뒤로 빠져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넘어진 상황에서 일어나 있는 사람이 주먹이나 발로 공격할 수 있기 때문에 먼저 상체를 일으켜주고요. 그러면서 팔꿈치를 세워주고 손을 뻗어서 얼굴을 보호해주고, 자, 그러면 여기서 공격하기가 쉽지가 않죠. 자, 그리고 엉덩이를 띄워주면서 이 다리로 이 무릎이나 네, 이 복부 <laughs> 네, 이렇게 밀어주고 이 다리를 뒤로 빼줍니다. 자, 이렇게 빼주면은 위에 있는 사람이 이렇게 눌러도 어, 눌리지가 않아요. 자, 그러고 뒤로 도망가면 됩니다. 오늘은 주짓수 초보자나 입문자들이 꼭 배워야 할 동작에 대해서 알려드렸고요. 꼭 이 동작을 연습해서 마스터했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